영어의 말문이 트이는 영어 훈련 시리즈 감동영어입니다. 동영상 강의 아무리 오래 봐도 직접 말해보지 않으면 영어 실력이 늘 수가 없죠. 그래서 한국말로 듣고 영어로 말하는 훈련으로 컨셉을 잡았습니다. 강의가 아니고 훈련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영어로 말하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오늘은 ing 명사 보어 패턴을 훈련해 보겠습니다. 제목만 잘 이해해도 오늘 훈련 절반은 끝난 겁니다. Ing명사 보어 패턴이란 동사에 ing를 붙여서 뭐뭐 하는 것 또는 뭐뭐 하기라는 명사를 만들고 여기에 이다를 붙여서 하는 것이다 또는 하기이다 라는 보어로 만들겠다라는 말이죠. 다시 정리합니다. 뭐뭐 하다 라는 동사에 ing를 붙여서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라는 명사를 만들고 여기에 이다를 붙여서 뭐뭐 하는 것이다 또는 뭐뭐 하기이다 라는 보어로 만든다. 이러한 중요한 개념은 암기해둬야 합니다. 별표 5개 이상이에요. 그리고 ing 명사 보어 패턴은 항상 비동사와 함께 쓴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 나올 문장에 쓰일 단어들로 입을 좀 풀어보겠습니다. 영어는 입으로 하는 운동이니까요. 이번에는 운동에 관한 단어들이네요. 수영하는 것, swimming입니다. 그냥 수영이 아니고 수영하는 것이죠. 축구하는 것, playing soccer 라고 하죠. 달리는 것, running. 농구하는 것, playing basketball. 조깅하는 것, jogging. 운동하다 라고 할 때 play가 붙는 경우와 붙지 않는 경우를 잘 보세요. 공이나 뭔가 있어야 할 때는 play가 있죠. 우표들, stamps. 발음을 stamps 라고 하지 않고 p 발음을 생략해서 stamps 라고 합니다. 다시 발음해 볼까요? stamps, stamps. 오래된 동전들, old coins. old와 coins도 발음에 주의해야 합니다. 좌우가 바뀐 C처럼 생긴 발음은 아 발음과 오 발음의 중간 발음이에요. chess, chess. 태국 음식들, Thai food. 코미디 영화들, comedies. 모으다, collect. collect라고 발음하지 마세요. collect입니다. 다시 해볼까요? collect, collect. 운동하다, play. 연극, 장난하다도 play라고 하죠. 제일 좋아하는, favorite. 가운데 V 발음을 잘해야 합니다. Favorite. 운동, exercise. 취미, hobby. 그림들, paintings.
이제 패턴 훈련 제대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비동사와 함께 쓰는 ing명사 보어, 뭐뭐 하는 것이다 표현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갑니다. 조깅하는 것이다. 조깅하는 것이다. Is jogging, is jogging. 수영하는 것이다. 수영하는 것이다. Is swimming, is swimming. 축구하는 것이다. 축구하는 것이다. Is playing soccer, is playing soccer. 달리는 것이다. 달리는 것이다. Is running, is running. 농구하는 것이다. 농구하는 것이다. Is playing basketball, is playing basketball. 영어도 말하기 운동입니다. 가만히 보고 듣고만 있으면 절대 실력이 늘지 않아요. 부지런히 저와 함께 영어로 말해보셔야 합니다. 몇 가지 표현들을 더 만들어 볼까요? 우표들을 모으는 것이다. 우표들을 모으는 것이다. Is collecting stamps. Is collecting stamps. 오래된 동전들을 모으는 것이다. 오래된 동전들을 모으는 것이다. Is collecting old coins. Is collecting old coins. 체스를 두는 것이다. 체스를 두는 것이다. Is playing chess. Is playing chess. 태국 음식들을 요리하는 것이다. 태국 음식을 요리하는 것이다. Is cooking Thai food. Is cooking Thai food. 코미디 영화들을 보는 것이다. 코미디 영화들을 보는 것이다. Is watching comedies. Is watching comedies. 말하고 보니 취미로 하고 싶은 것들이 다 나왔네요. 여러분들 취미는 어떤 것인가요? 감동english@gmail.com으로 여러분들의 취미를 알려주세요. 이번에는 방금 훈련했던 표현들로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작이 반이라고 했어요. 여러분들은 절반은 끝난 겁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나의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조깅하는 것이다. 나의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조깅하는 것이다. My favorite exercise is jogging. My favorite exercise is jogging. 나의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수영하는 것이다. 나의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수영하는 것이다. My favorite exercise is swimming. My favorite exercise is swimming. 나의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축구하는 것이다. 나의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축구하는 것이다. My favorite exercise is playing soccer. My favorite exercise is playing soccer.
나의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달리는 것이다. 나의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달리는 것이다. My favorite exercise is running. My favorite exercise is running. 나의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농구하는 것이다. 나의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농구하는 것이다. My favorite exercise is playing basketball. My favorite exercise is playing basketball. 자신의 의견이나 생각을 직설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어색한 우리와 달리 영어권 사람들은 my favorite 이라는 표현을 참 잘 씁니다. 이번에는 취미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나의 취미는 우표들을 모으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우표들을 모으는 것이다. My hobby is collecting stamps. My hobby is collecting stamps. 나의 취미는 오래된 동전들을 모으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동전들을 모으는 것이다. My hobby is collecting old coins. My hobby is collecting old coins. 나의 취미는 체스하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체스하는 것이다. My hobby is playing chess. My hobby is playing chess. 나의 취미는 태국 음식을 요리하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태국 음식을 요리하는 것이다. My hobby is cooking Thai food. My hobby is cooking Thai food. 나의 취미는 코미디 영화들을 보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코미디 영화들을 보는 것이다. My hobby is watching comedies. My hobby is watching comedies. 여러분들은 당당히 외국인과 수다 떠는 게 취미다 라고 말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앞서 훈련했던 문장들을 응용해서 좀 더 멋지게 영어로 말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조깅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조깅하는 것이다. My favorite exercise is jogging. My favorite exercise is jogging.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나의 개와 함께 조깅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나의 개와 함께 조깅하는 것이다. My favorite exercise is jogging with my dog. My favorite exercise is jogging with my dog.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아침에 나의 개와 함께 조깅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아침에 나의 개와 함께 조깅하는 것이다. My favorite exercise is jogging with my dog in the morning. My favorite exercise is jogging with my dog in the morning. 제가 캐나다 밴쿠버에 살 때 알게 된 건데요. 공원에 가면 개랑 조깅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는 겁니다. 다들 비닐봉투 하나랑 모종삽 하나씩 들고요. 번거롭게 말이죠. 개 전용 화장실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다음 문장 진행합니다.
수영 잘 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번에는 수영입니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수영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수영하는 것이다. My favorite exercise is swimming. My favorite exercise is swimming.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나의 남편과 함께 수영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나의 남편과 함께 수영하는 것이다. My favorite exercise is swimming with my husband. My favorite exercise is swimming with my husband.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아침에 나의 남편과 함께 수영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아침에 나의 남편과 함께 수영하는 것이다. My favorite exercise is swimming with my husband in the morning. My favorite exercise is swimming with my husband in the morning. 아침에 수영하면 하루 종일 졸리지 않나요? 저는 아직 초보라 그런 것 같습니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농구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농구하는 것이다. My favorite exercise is playing basketball. My favorite exercise is playing basketball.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나의 친구들과 함께 농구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나의 친구들과 함께 농구하는 것이다. My favorite exercise is playing basketball with my friends. My favorite exercise is playing basketball with my friends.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아침에 나의 친구들과 함께 농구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아침에 나의 친구들과 함께 농구하는 것이다. My favorite exercise is playing basketball with my friends in the morning. My favorite exercise is playing basketball with my friends in the morning. 지금까지 잘 따라오셨습니다. 이번에는 표현을 좀 바꿔볼게요. 이번에는 취미 이야기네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동전들을 모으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동전들을 모으는 것이다. My hobby is collecting old coins. My hobby is collecting old coins. 나의 취미는 오래된 중국 동전들을 모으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중국 동전들을 모으는 것이다. My hobby is collecting old Chinese coins. My hobby is collecting old Chinese coins. 나의 취미는 오래된 중국 동전들을 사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중국 동전들을 사는 것이다. My hobby is buying old Chinese coins. My hobby is buying old Chinese coins. 오래된 중국 동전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돈이 좀 될까요?
두 번째 표현입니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우표들을 모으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우표들을 모으는 것이다. My hobby is collecting old stamps. My hobby is collecting old stamps. 나의 취미는 오래된 중국 우표들을 모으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중국 우표들을 모으는 것이다. My hobby is collecting old Chinese stamps. My hobby is collecting old Chinese stamps. 나의 취미는 오래된 중국 우표들을 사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중국 우표들을 사는 것이다. My hobby is buying old Chinese stamps. My hobby is buying old Chinese stamps. 제가 어릴 때는 우표 모으는 친구들이 제법 있었는데 이메일이 생기면서 이런 취미는 이제 없어진 듯 합니다. 세 번째 표현입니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그림들을 모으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그림들을 모으는 것이다. My hobby is collecting old paintings. My hobby is collecting old paintings. 나의 취미는 오래된 중국 그림들을 모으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중국 그림들을 모으는 것이다. My hobby is collecting old Chinese paintings. My hobby is collecting old Chinese paintings. 나의 취미는 오래된 중국 그림들을 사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중국 그림들을 사는 것이다. My hobby is buying old Chinese paintings. My hobby is buying old Chinese paintings. 좀 사시는 분인가 봅니다. 그림 모으는 게 취미라고 하시니. 자, 이번에는 앞서 훈련한 내용들을 복습해 보겠습니다. 제가 우리말로 말하면 영어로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이 영어로 말하는데 딱 2초 시간 드립니다. 기분 좋으면 3초도 드리고요. 나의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조깅이다. 나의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조깅이다. 나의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수영하는 것이다. 나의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수영하는 것이다. 나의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축구하는 것이다. 나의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축구하는 것이다. 나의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달리는 것이다. 나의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달리는 것이다. 나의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농구하는 것이다. 나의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농구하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우표들을 모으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우표들을 모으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동전들을 모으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동전들을 모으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체스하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체스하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태국 음식을 요리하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태국 음식을 요리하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코미디 영화들을 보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코미디 영화들을 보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조깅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조깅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나의 개와 함께 조깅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나의 개와 함께 조깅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아침에 나의 개와 함께 조깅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아침에 나의 개와 함께 조깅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수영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수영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나의 남편과 함께 수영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나의 남편과 함께 수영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아침에 나의 남편과 함께 수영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아침에 나의 남편과 함께 수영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농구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농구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나의 친구들과 함께 농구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나의 친구들과 함께 농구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아침에 나의 친구들과 함께 농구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아침에 나의 친구들과 함께 농구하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동전들을 모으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동전들을 모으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중국 동전들을 모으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중국 동전들을 모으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중국 동전들을 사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중국 동전들을 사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우표들을 모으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우표들을 모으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중국 우표들을 모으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중국 우표들을 모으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중국 우표들을 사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중국 우표들을 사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그림들을 모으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그림들을 모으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중국 그림들을 모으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중국 그림들을 모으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중국 그림들을 사는 것이다. 나의 취미는 오래된 중국 그림들을 사는 것이다. 자, 어떠세요? 이제 ing 명사 보어 패턴이 좀 감이 오시나요? 다음 시간에는 to 동사 명사 목적어 패턴을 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나칠 수 없는 광고 시간입니다. 영어 발음 and 리듬 훈련 노트. 우리말에 없는 12가지 영어 발음을 집중적으로 훈련하는 것이 주된 내용이고요. 국내에서는 길벗 출판사에서 출판이 되었습니다. 중국과 대만에서도 출판이 되었고요. 그리고 현재 EBS에서 동영상 강의를 제작 중에 있습니다. 이 교재는 시중 유명 서점과 온라인 서점을 통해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감동영어 gmail.com으로 메일 주세요. 여기서 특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Those who are watching my video tutorials might be wondering what kind of program I use here. The program I use here is called VideoScribe, and VideoScribe is called whiteboard animation because it emulates hand move gesture with whiteboard. Actually, it's the program doing the job. What I'm doing is typing the text there and putting some clip arts, but most of the work is done by the program. So at first I was surprised with how I was wondering how it works. Like, oh, it's to me it seemed like time-lapse, I mean, technique. Yeah, that's kind of video editing technique. But actually it turned out that it just one single software doing the most of the work. So I decided to try it, and I was happy about it. And I bought my annual membership, which cost me $200. $200 per year is quite <laughs> expensive compared to Adobe. Nowadays it's only $20 per year. So compared to $20, spending $200 is a big investment. People like me, yes, pretty big money. But still works. It does its job. Like, I don't have a studio. I can't afford to have any people who can help me about it. Like animator, hiring animators is very costly. So for me, who wants to, yeah, for me this is the best. And also for those who wants to make personal and commercial videos, this might be the program that you might try. I highly recommend this program. And even though all the manuals and video tutorials are in English, but it's worth trying. And besides that, not many Koreans are using this program, so if you try this one, you might have enough attention from people. It's very catchy to audience eyes because not many people are using this. I recommend that. Another reason for recommending this program is that this program doesn't require any other skills like audio editing, video editing skills. Now you don't really need to have those skills because it's really easy, and it's called drag and drop. What you have to do is just really cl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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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hat's all. You don't have to memorize all the hotkeys and other things. Yeah. So I hope you enjoy watching my video tutorials, and if you're interested in making videos like mine, go to Google Video Scribe and you will know. There are tons of articles and video bloggings that are explaining the ins and outs about this program. So it's not that difficult to get information about this product. So just Google it, and good luck with that.